구독과 좋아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소림사 최소백 사부입니다. 예, 오늘은 아난티, 오늘은 지금 대북주들이 반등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반등을 했고요. 지금 보면은 남북경협주 개성공단 금강산 재개 정상회담 정례화 추진 그 뉴스가 나오고 나서 지금 대북주들이 전부 반등을 했습니다. 또 한미 정상회담 개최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대북주들이 일단은 금요일장에 올라가고 지수가 양봉을 만드는데 기여를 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반대로 말씀드리자면은 대북주가 갔기 때문에 또 일반 개별주들은 시들한 장세를 보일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대북주 지금 아난티랑 대아티아이 이런 애들이 지금 이 지지하는 국면에서 지금 일단은 반등을 전부 했습니다. 뭐 우리 기술이나 뭐 좋은 사람들, 특히나 이 개성공단 관련주들이 이렇게 반등을 했고요. 일단은 지금 이 아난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가 웃긴 게 정말 양아치였던 게 짐 로저스가 아난티 주식을 뭐 수천만 원치 샀다고, 뭐 수천만 원치면은 솔직히 그 사람 입장에서는 뭐 얼마 안 되는 금액이에요. 맞죠? 얼마 안 되는 소액인데 그런 뉴스로 지금 개미들을 끌어모아 가지고, 맞죠? 3월 12일 날 아난티 짐 로저스 지분 취득 소식에 뭐 그것도 많이 취득한 것도 아니고 뭐 꼴랑 2,000주예요. 꼴랑 2,000주. 근데 이때 10% 이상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주가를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갭으로 빼고요. 예, 이런 식으로 뒤통수를 후리면서 개미들, 예, 그러고 나서 이러한 악재 뉴스가 터지면서 2대 주주 지분 매각 소식에 또 급락을 하고요. 이렇게 거의 뭐 마이너스 15%까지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다가 지금 반등이 났습니다. 보면은 그러면 얘도 지금 얘는 길게 쭉 들고 가시기보다는 혹시나 밑에 잡으신 분들은 뭐 이런 데서 파셔도 괜찮았고요. 가장 강한 저항 라인 때 한 17,000원대, 17,500원이나 이 부분까지 기술적으로 얘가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그 이후의 흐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분봉을 딱 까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분봉을 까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 분봉상으로도 지금 자리를 지금 지켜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5,000원을 얘가 깨게 된다면 또 하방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기준을 삼아야 될 거는 일단 15,000원. 특히나 뭐 오늘 들어가신 분들은 이런데 꼭대기에 따라 들어가신 분들은 15,000원대에서는 그래도 한번 손절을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거는 뭐 무조건적으로 간다라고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그래서 이것도 좀 기준을 삼으시고 조금 뭐 손절을 조금 길게 잡으실 분들은, 예, 그래서 15,000원 정도를 그래도 기준을 삼으시면 좋겠고, 조금 손절을 길게 하실 분들은, 예, 한 14,300원이나 이때는 그래도 손절을 치셔야 되겠다. 지금 봤을 때는 얘가 지금 이러한 자리에서 얘가 일단은 뚫었습니다. 뚫었기 때문에 이 14,300원대 정도는 얘가 지켜주는 게 그래도 한 번 더 위로 한번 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예, 여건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난티 같은 경우에는 뭐 길게 쭉 들고 가시기보다는 그런 식으로 기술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구간에서 이 저항대와 이 지지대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차익을 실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지금 미국하고 이제 한국이 회담이 일단은 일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걸 또 무조건적인 신뢰를 하시기보다는 또 어떠한 리스크가 또 한번 뒤통수 치는 그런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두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시장을 항상. 예전에도 그런 적이 있었죠. 예, 뭐 예전에도 뭐 그런 식으로 북미 회담이 뒤로 밀리고 막 그런 경우도 있는 거 맨키로, 마찬가지로 또 이게 한미 회담도 날짜가 다가올수록 그러한 리스크도 항상 염두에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그때까지는 그래도 어떻게 보면 뭐 지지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방심을 하지 마시고 아까 지금 제가 선을 꺼드렸던 이 14,300원 부분을 지켜주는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 17,000원대, 17,000원대에서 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보시고 대응을 항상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의미 있는 두 자리를 일단은 말씀을 드렸고요. 얘가 장기적으로 두고 가려면은 마찬가지로 이 라인대죠. 예, 12,000, 한 뭐 12,500원대 위에서는 얘가 놀아줘야 되고, 기간으로 봤을 때도 한 몇 달 이상은 조금 옆으로 기어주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도 얘가 이전에 여기서 이러한 박스권을 만들고 나서 이러한 횡보 기간을 만들고 나서 이렇게 올라간 거 맨키로, 얘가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는 충분한 기간 동안 또 한번 매집을 하는 그러한 시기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시기가 있어서 이렇게 간 거 맨키로 이러한 시기를 겪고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최소한 몇 달 정도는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해줘야지 얘가 다시 한번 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근거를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거래량 터트리고 이렇게 악재가 터지고 지금 주가를 잡아 올리긴 했지만은 아직까지는 이게 무조건 상승할 수 있다는 그런 근거를 가지기에는 조금 역부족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 기간을 가지고 나서 기간 조정과 이 가격 조정을 같이 거치는 그러한 구간을 만들고 나서 얘가 다시 한번 상승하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지, 이 라인을 근데 깨게 된다면은 이 모든 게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이 지지 라인을 지켜주면서 얘가 옆으로 기어주는지를 확인하시고 대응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건 왜냐하면은 제가 또 예전에도 이게 얘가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라인을 지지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 라인을 이탈하게 되면 급락이 나온다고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거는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이탈을 하고 나서 또 이렇게 횡보를 하는 척 하다가 또 이렇게 갭으로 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지 라인을 지켜주는 게 엄청 중요하다. 지지 라인을 지켜주는 게. 여기서는 지금 이 라인이 아주 중요한 라인이었습니다. 이 라인을 지키지 못하니까 이런 식으로 갭으로 빠지고 뭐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라인이죠. 이 라인도 마찬가지죠. 자, 여러분들 이탈하고 나서도 이 라인은 지켜줘야 되는데 이 라인을 이탈하니까 이렇게 갭으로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은 또 한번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또 1년선 위에 딱 올라와 있습니다. 1년선 위에 딱 올라와 있는데 얘가 위에 있는 이 저항대들을 어떻게 뚫고 다시 올라올 수 있을지가 문제고요. 여기서부터는 한 17,000원 위에, 한 18,000원대 위에서 얘가 놀아주면은 다시 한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거래량은 들어왔는데, 거래량은 들어왔지만은 일단은 여기서 저항을 막고 일단 지키고는 있는데, 이 라인만 지켜준다면은, 이 라인만 지켜주고 횡보를 하면서 또 한번 거래량을 동반해서 뚫어주는 그런 그림이 가장 좋아 보이고요. 강한 저항과 강한 지지 라인에서 우리가 대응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뭐 아난티 같은 경우에는 길게 봤을 때는 시세가 많이 나온 종목은 맞습니다. 예, 시세가 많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바닥부터 지금 한 100배가 올랐죠. 여기 300원대부터 얘가 거의 뭐 진짜 말도 안 되게 올랐는데, 일단 이러한 월봉상으로 이렇게 긴 꼬리가 나오면서 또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5일선을 이렇게 강하게 뚫고 내려왔다라는 겁니다. 뚫고 내려왔는 건데, 지금 보면은 제가 이것도 아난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날인가 말씀을 드리고 이날인가 계속 분석을 한 몇 번을 해드렸었습니다. 예, 몇 번을 해드렸고 3만원까지 보여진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영상을 뭐 돌려보시면 아시겠죠? 예, 3만원까지 찍고 얘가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 라인에서 얘가 지지하지 못하고 거래량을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이탈을 하면서 지금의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예. 그래도 뭐 주식 소림사 영상 좀 지켜보신 분들은 이렇게 이탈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나 카톡방에 계신 분들은 제가 항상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쯤은 몸에 배어 계실 거라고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항상 실전에서 우리가 이걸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하다. 항상 이론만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항상 실전에서 써먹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갭으로 이렇게 빠진 자리들은 얘가 자리만 만들고 어느 정도 매집만 해준다면은 이까지는 상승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끄어드린 이 17,000원에서 17,500원대에서 얘가 뚫는지를 항상 확인해 주시고, 이런 자리에서는 무조건적인 존버보다는 단기적인 대응을 여러분들이, 예, 단기적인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은 조금 들고 가보시고요. 고점에 이제 이런 데 물리신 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반등을 해줄 때 어느 정도 뭐 눈치가 되고 이제 좀 실력이 되시는 분들은 뭐 이런 자리에서 물을 타셨겠죠. 물을 타시고 어느 정도 반등을 했을 때 탈출하는 그런 전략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바로 들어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무리가 있어요. 지금 바로 들어가는 것도 무리가 있고, 특히나 대북주는 제가 언급을 안 하고 대북주를 추천 안 하는 이유는 차트가 좋다 하더라도 리스크에 따라서 얘가 차트대로 움직이지 않고 급락을 하기도 하고 급등락을 우리가 예측하기가 너무 어렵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약간 지양을 하는 편이고, 위에 이렇게 물리신 분들이나 바닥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이런 걸 좀 참고하시고 무조건적으로 믿지는 마시고 참고를 하시고 대응을 하셔가지고 큰 손실 없이 탈출하시거나 아니면은 수익을 잘 보고 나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식 소림사에서 아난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